안녕하세요. 은평지회장 정종기입니다. 희망에 찬 2017년도가 시작된 지가 벌써 50여일이 지났습니다. 2017년도 은평지회는 장애인날 행사로 봄봄 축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장애 공감, 어울 한마당, 장기자랑 등 다채로운 행사가 준비되어 있고 장애인에 대한 삶의 의욕, 극복의 동기를 부여하고 자연에서 심신수련 및 휴식 제공으로 자존감의 향상 및 가족 간의 유대감 형성을 통하여 사회 참여 유도 및 삶의 질의 향상을 목적으로 장애인 해변 캠프도 준비하고 있습니다. 끝으로 은평지회 역점 사업으로 일반적인 직업 생활이 어려운 장애인들의 자활 및 자립을 위하여 자신의 능력 및 적성에 맞는 근로기회 및 유상의 임금을 제공하기 위하여 장애인 보호작업장 설립을 목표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. 2017년도 장애인이 살기 좋은 은평구를 만드는데 은평지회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